뭐 오늘도 처음으로 딱 들어오는 건 이제 제 본계정입니다, 여러분. 제 본계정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것만 칠진하면 칠칠칠칠칠인데 와, 반데이크 칠진 이런 거 하는 거보다 이게 낫잖아. 이거 육진하는 거보다 낫잖아, 그쵸? 이런 거는 차라리 오진 팔고 육진 도전하는 게 낫지. 자, 그럼 소크라테스 가볼까? 소크라테스 칠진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칠진 가면은 칠 오르잖아, 스탯이. 페이스가 그럼 삼백이십이 돼. 민첩성 삼백이십이에다가 칠 오르면 좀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게 있나? 이거는 어차피 지금 삼백 넘고 삼백 넘고 삼백 넘고 뭐 시야 삼백 넘을 거고 크로스도 삼백 넘을 거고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겠네. 가보자 여러분, 이거 해보자. 스찬 좀 돌려보겠습니다. 스찬 이십만 원만 질러가지고 돌리고, 제가 또 요즘에 칠진 운이 좋다 보니까 붙일 것 같다는 이 자신감이 좀 들기 때문에. 아 이거, 아 근데 이거 내일 샀으면 씨, 이거 월간 특가 사가지고 그걸로 사면 되는 건데 하루만 참을걸. 씨. 자, 우선 이거 돌려보겠습니다. 어? 어 뭐야? 어? 이게 떠? 여기서 백삼십일 이상이 근데 맨날 안 나오더라고. 맨날 백이십구만 나오더라고. 아. 아. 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하나 뜬 게 어디야? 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 다섯 개? 잠시만. 운이 좋으면, 운이 좋으면 가능할 수도? 운이 좋으면? 지금 두 번 연속으로 나와서 두 장, 세 장 딱 나와버리면 여기 교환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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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아, 떴다! 잠시만. 여기서 두 개나 세 개 나온다면? 육십육, 이십이. 어? 두 장? 여기서 한 번 더 나온다면? 교환권. 나이스! 교환권? 교환권? 아, 아, 안 나왔네. 나이스. 슈퍼 찬스까지 하고. 어. 야, 이거 백삼십이 하나도 안 나온 거 에바 아니야? 하나도 안 나왔어. 자, 우선은 백삼십일 이상은 조금 준비가 됐고요. 이거를 진화를 이진까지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 그냥 진, 진짜 넣을까? 아, 개빡치네. 에라이 그냥 일진 만들어버리고, 에라이 그냥 백이십칠 넣어버리고. 아! 안되겠다. 백이십팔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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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이 새끼 안 해. 아, 아 실금할게요. 아, <laughs> 개빡치네. 뭐하는 놈이야, 이거. 존나 아깝다. 진, 진짜 존나 아까워, 저거. 아, 이러면 그냥 여러분 이거 하겠습니다. 지금 손해를 좀 많이, 너무 많이 봐서. 어? 뭐지? 바로 붙었네? 아니, 옛날에는 여러분 저 진짜 칠진 아예 못했거든. 도전 자체를 안 했어요. 이거 할 바 다른 거 육진하지 이랬는데 요즘에는 미쳤어. 운이 너무 좋아서 뭔가 누르면 될 것 같아. 맞아, 티피가 안 보이는 거 본인이 낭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어, 이 정도 붙겠다. 이건 진짜 안 붙으면 진짜. 나이스! 보하르더 얘를 한번 더 건드려보고 붙어줘 제발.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이러면 근데 되지 않나? 넘는데? 야, 이러면 넘는다 여러분. 백삼십만 좀 지나면 되겠다. 너무 과하게 하고 있었는데?
이러면 되겠는데? 나이스! 자, 자, 가보자! 칠진 가봅시다. 제가 요즘에 또 칠진 운이 좀 좋아가지고 우리 제비 칠진 칠 강. 제비도 칠진이니까 소크 형님도 칠진 되셔야지 솔직히. 재물할 거 없나? 재물 살리바 하다가 잘 붙으면 팔아버리기. 휴, 칠십오 퍼. 후, 야호, 야호. 터졌고 여기서 터졌고 붙이고. 아, 이크리 후에 칠진. 아, 제가 케인 도전할 때 이크리 후에 케인 눌렀다 터졌거든요? 그리고 삼크리 후에 눌렀는데 붙었었던 것 같은데? 백이십삼 정도의 진화에서 팔 애들 있나요, 여러분? 그런 거 하다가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좀 하면 잘 팔리면서 뭔가 개꿀다리일 것 같은 그런 친구들 없나? 어? 아칸지 좋다! 아칸지 좋다, 여러분.
이현수님
이걸로 재물하면서 그 하다가 삼크리 터지면 가는 거고, 여러분. 그쵸?
슈퍼채팅 천원 감사합니다.
자, 고고 가자! 어? 아, 이게 터진 건 근데 좀 서운하긴 하다. 좋아. 삼크리 한번 주시나요? 삼크리 터지면 바로 가는데? 뭐지? 잠시만요. 진화가 너무 잘 되는데요? 이걸 노린 게 아닌데. 의도치 않게 진화 장사를 하고 있네요. 발라 팔지는 안 팔립니다. 붙어도. 삼크리 좀 주라! 이게 터지네? 이거 터지면 가, 간다 그냥. 그럴 리 없고. 아, 삼크리 안 주나? 아, 크리 좀 보고 싶은데? 어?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 뭐야 방금. 야, 방금 이거 했는데 이게 이게 터졌어! 지금 가야 돼? 아, 근데 뭔가 지금 삘이 아닌데 뭔가 여러분 이거 삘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삘 아니야 여러분. 크리 좀 보자. 이거 아, 아닌 것 같아. 아니, 어? 어 이크리? 아씨, 아, 삼크리 봐야 되는데. 아니, 삼크리 볼래요 여러분 저. 요즘 제 삘을 믿냐고요 여러분? 원상 너의 삘을 믿냐고? 저 요즘에 삘이 미쳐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뭔가 진짜 삘 왔을 때 가면 많이 붙었었어. 크리언데 가지. 삼크리 아니면 안 가. 이크리는 아까도 떴었어요 여러분. 삼크리 아니어도 말도 안 되는 확률 연속으로 터져주면 간다. 이거 터뜨리고 바로 간다 그냥. 아! 터뜨리고 바로 갈라 그랬는데. <laughs> 다시 봐, 다시 봐. 뭔가 이게 재물이다 이런 느낌이 아예 안 들어. 지금 그냥 존나 붙고 안 붙고 이러고만 있어. 어? 이거 넣고 칠진 간 다음에 키 큰 애들 재물로 삼은 다음, 자, 갑니다. 여기서 붙으면 안 된다. 좋아, 내렸어 내렸어. 아, 근데 삘이 아니긴 한데.
하, 뭔가 크리 터뜨리고 싶었는데 그냥 가자. 재물 존나 오래 했어. 에이, 크리 뜨지도 않아. 아, 그냥 할게요. 너무 지금은 개삘이 아니긴 한데 크리 아예 안 뜨잖아. 아우, 그냥 가자. 여러분, 저 이제 진복권 없어요. 이거 쓰면 이제 중급 진복권 이제 아예 없습니다. 이제 육진조차 누르지 못하는 이원상이 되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만 붙이고 진짜 진화 졸업 느낌으로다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가보자. 형님 제발요, 제발요. 저와 저에게 와주세요. 칠진으로. 칠진 되면 페이스 삼백이십 넘고 민첩성도 삼백이십 넘는다. 제발 가자. 하나, 둘, 가자. 소크라테스 칠진. 야! 와! 뭐야? 진짜 뭐야 요즘에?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요즘 진짜 뭐야? 형 뭐예요?
방송.
방송한다고요?
어.
엥? 형 방송 안 하고 있잖아요.
방송하고 있는데?
뻥치지 마요.
진짜 방송하고 있어.
아 그래요? 형 저 소크라테스 지금 누를 건데 쓰리, 투, 원만 해주세요.
어.
그때 누를 거예요.
이미 붙었잖아.
안 붙었는데요?
아, 그래? 알겠어, 형이 불러줄게. 갑니다. 자, 쓰리!
야, 잠시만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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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거, 이거 좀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자, 쓰리! 아, 잠깐만.
지금 이제 진짜 진짜 됐어.
야, 잠깐만. 이원상님 소크라 칠진 붙임 이거 뭔데?
끊었습니다. 야 나이스!
아 진짜 이 붙였어요? 아니 뭐야? 아, 나 어이가 없네. 야 이거 뭐야? 아 니꺼 봐봐. 니꺼 봐보라고. 얘 뭐야 이게?
짜잔! <laughs> 어.
개또라이야. 야 이거 또 붙였어 무슨.
야, 진짜 요즘 미쳤다.
아니 말이 돼?
와, 진짜 왜 이러냐? 와, 이백칠 됐어, 나. 백구십일 조 여러분, 구단가치.
용감한 잼민이들 이.
어, 근데 요즘 진짜 왜 이러지? 개지린다, 요즘에 운, 진짜로. 밑에 형한테 전화 걸어보라고?
아, 어?
형, 저 오늘 소크라테스를 칠진을 누를까요? 돈나룸마랑 테오 육진을 한 번씩 누를까요? 형이 골라주세요.
소크라 칠진 가야지.
소크라 칠진하는 게 나아요?
어, 반드시 가야지.
사람들이 근데 이거 안전하게 갈 거면 육진 두 개 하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될까요?
이미 육진 두 개 붙였지. 솔직히 봐.
정답! 육진 두 개 붙였습니다. 들어와서 구경하고 오세요. 띠 끊었습니다. 이제 오겠지? 대기하고 있어야겠다. 왔다! 왔다! 원장이 얼굴에 침 뱉고 싶다. 이거 원대부터 써야죠. 미쳤어. 나이다!